오늘은 반품 상품들을 저렴하게 구입할 기회 알려드릴게요. 반품 마켓이 오픈되었어요. 그 중에서도 정상 상품을 최고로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황금 같은 기회가 찾아왔어요. 청소기부터 미니 냉장고까지 이제 여러분의 삶을 편하게 만들어줄 최고의 제품을 소개할게요. 먼저 다이슨 V 십오 디렉트 컴플리트 청소기로 말이 필요 없는 상품이고요. 현재 딱 하나 남았어요. 골드 플러스 골드 상품으로 구성품 모두 포함된 새 상품입니다. 청소를 시작하면 가능 시간, 먼지 크기도 카운트해주는 똑똑한 청소기인 거 아시지요? 또 하나 케민 컴팩트 미니 냉온장고 소개해드릴게요. 육 리터 사이즈로 작고 귀여워서 책상 위나 화장대, 캠핑용으로 사용 가능하네요. 삼백삼십 리터 캔은 여덟 개까지 가능하답니다. 이 두 제품 모두 특별한 점이 있어요. 우선 이들은 반품 상품이지만 그 어떤 제품보다도 완벽한 상태로 여러분께 전달됩니다. 이는 여러분이 새 제품을 구입한 것처럼 기쁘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. 또한 차별점도 있답니다. 제품들은 다양한 기능과 디자인, 크기를 가지고 있어요. 이 제품 말고도 많은 상품이 최저가로 판매되고 있으니 이럴 때 구입해야겠지요. 상품 종류는 많으나 한 상품의 수량은 많지가 않네요. 없어지기 전에 빨리 사보자고요. 저는 냉장고가 탐나네요. 캠핑 가기 좋은 날씨잖아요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상품은 수량이 적어 급하게 제작했네요. 미흡하더라도 이해 바랍니다. 더보기에 링크에서 더 많은 상품 확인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 이 포스팅은 쿠팡 파트너스 활동의 일환으로 이에 따른 일정액의 수수료를 제공받습니다.